네, 제네시스 G80 스포츠 스타일로 세레머니를 넣어서 지금 라이트가 지금 제작이 됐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 걸어보세요. 네, 이렇게 세레머니로 들어옵니다. 이건 지금 테스트 버전이라 가지고, 그리고 데이라이트가 위에는 안 들어왔어요. 니은자만 들어오게. 깜빡이 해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작업됐어요. 깜빡이 끄고 반대쪽. 네, 깜빡이는 스포츠랑 똑같이 데이라이트 라인이 깜빡이랑 라인이 똑같습니다. 깜빡이 끄고 비상 깜빡이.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깜빡이 끄고. 네, 이번에 미등 켜보세요. 미등 켜면 디밍. 안개등 켜보세요. 지금 디밍이 안 된다. 안개등. 네, 이렇게 해야 디밍이 되죠. 데빌아이까지. 비상 깜빡이. 네, 이런 식으로 데빌아이까지 지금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깜빡이 끄시고. 예. 자, 미등 꺼보세요. 네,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비상 깜빡이. 이는 블랙 베젤까지 들어가서 오히려 라이트가 까만 느낌에 더 스포츠 같은 느낌으로 작업이 됐죠. 네, 깜빡이 끄시고요. 네, 제네시스에 네, 그 세레머니까지 넣어서 데이라이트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찰스닷컴입니다.